박수홍 어머니는 김다예의 뱃속에 있는 아기의 성별을 알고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드디어 이십 년의 꿈을 이뤘습니다. 박수홍이 사과. 박수홍 어머니, 손자 이름 짓기로 결정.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김용호 씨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팔월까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삼십 회 이상 허위 사실을 유포해 박수홍 부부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박수홍 부부는 정말 그들의 명예가 크게 손상되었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박수홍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김용호를 고소했고, 최근 소송이 공식적으로 처리돼 언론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방송인 박수홍 아내 김다예 씨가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한 유튜버 김용호에 대해 가정파괴범과 같다며 피해를 호소했고, 지난 일 일 유튜브 채널 노종언 김다예 진짜뉴스에는 타인의 가정을 파괴해 번 돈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김용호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고, 김다예의 솔직한 폭로에 모두가 충격을 받았고, 박수홍의 팬들은 김다예처럼 아름답고 재능 있는 아내를 두었다는 사실에 기뻐했습니다. 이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박수홍의 친가로부터 또 한 번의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박수홍의 친가 측은 박수홍의 어머니가 김다예의 뱃속에 있는 태아의 성별을 알았을 때 남자아이였다고 폭로했고, 박수홍의 어머니는 무릎을 꿇고 곤경에 처했습니다. 그 이유는 박수홍의 어머니가 이십 년 전에는 박수홍이 결혼하여 아이를 갖기를 바랐지만 이제 박수홍은 오십삼 세의 아이만 낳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 년 전 박수홍 어머니의 꿈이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끝내다. 실현되다. 박수홍의 어머니도 손자의 이름을 정했고 박수홍과 그의 아내도 동의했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